안녕하세요. 이번에 제가 마이크를 새롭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젠하이져 이구사오라는 모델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이 젠하이져 e945 모델과 AKG 스피커를 샀을 때 기본적으로 딸려왔던 이 마이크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KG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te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I love you, Lord. Oh, your mercy never fails me. All my days I've been held in your hand.
자, 다음으로는 젠하이저 이구사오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testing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I love you, Lord. Oh, your mercy never fails me. All my days I've been held in your hand.
AKG 기본 제공되는 마이크도 뭐 준수한 성능을 내고 있는 것 같은데 고음부도 그렇고 저음부도 그렇고 소리의 선명도, 해상도가 젠하이저 이구사오가 훨씬 좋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마이크 정말 좋은데요? 앞으로 이 마이크와 함께
누나 노래 사랑해 누나 좋아.
<laughs>